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온도 조절이 편리하고 과부하 차단 기능이 있어 안전한 한일의료기 전기 매트. 따뜻하고 푹신해 겨울철 안성맞춤이에요. 적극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릴렉시 전자파 안심 온열 매트는 따뜻하고 냄새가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겨울 필수템입니다. 경제적이면서 편안함을 제공하며 전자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 삼 위입니다. 한일의료기 탄소열선 전기장판은 빠른 가열, 안전한 사용, 균일한 온도를 제공합니다. 전기요금 절약과 화재 걱정 없는 열다섯 시간 자동 차단 기능도 있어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HanilMedical 탄소열선 전기요는 빠른 가열과 균일한 온도 유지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. 자동 전원 차단 기능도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전자파 걱정 없이 가족과 함께 따뜻한 겨울을 보내세요. 일 위입니다. HanilMedical 위 탄소열선 전기요 에이치엘디 이백오는 빠른 가열과 균일한 온도로 겨울철 필수템입니다. 안전성과 전력 절감 기능도 뛰어나 아이와 함께 사용하기에 안심입니다.